안녕하세요 여러분, 엑스터입니다. 오늘은 Let Them Eat Pie라는 quest를 해볼 건데요. 어, 우선 시작하기 전에 여기 Achievement Path에서 밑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타발리가 뜨는데요. 타발리에서 퀘스트 누르면은 네, 바로 이 quest입니다. Let them eat pie 혹은 어, 에프 삼을 누르시거나 이 나침반을 클릭하시면 찾아가실 수 있는데요. 어, 이 quest는 타발리라는 마을에서 시작하고요. 그리고 뭐 여러가지 정보들이 나옵니다. 필요한 아이템은 뭐 항아리랑 감자랑 그 안 구운 가재랑 음, 뭐 밀이랑 그리고 아 영어가 잘 안되네요 이거. <laughs> 어, 그 낚싯대 할 때 쓰는 그 먹잇감, 네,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리고 보상으로는 그 cooking 경험치랑 thieving 경험치, 이거는 멤버용일 텐데요. 아마도 어, 레벨 오까지는 올라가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이 quest는 연계가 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두면은 좋습니다. 자, 우선 제가 있는 곳이 여기 름브리지라는 마을인데요. 만일 다른 마을에 계시다면 타벌리 로드스톤을 이용해서 텔레포트 해주십니다. 아니면은 버토르프라는 마을에서 밑으로 사-, 그 밑으로 계속 달리셔도 됩니다. 자, 여기 quest를 시작하기 위해서 이 남자랑 대화를 겁니다.
Just a little. I do it myself. Keep your look. He's roll over.
Dialogue는 넘어가겠습니다.
Can get you in or not.
Accept Quest 누릅니다.
Well, every day. You so what we'll do? Not. Nah, if he's right. Exactly. What we're gonna do you know about you can get we upstairs once you've they go back.
어, 여기 영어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몇 가지 물어보셔도 되지만은 뭐 가이드 필요하시면 저 따라오세요. 그냥 사 번 눌러서 대화를 끝내고요.
See you about.
자, 우선 필요한 게 뭐냐면, 어, 저도 기억이 안 나서 quest list를 좀 퀘스트 창을 볼게요.
뭐 밀가루 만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밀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우선 여기 밑에, 위에 말고요, 밑에 보시면은 밀가루를 만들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우선 그 항아리를 하나 가져갑니다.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음, 일단은 나중에 필요할지 모르니 밑에 가시면은 그 fishing bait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 가져가 주십니다. 뭐 어쩔 수 없이 저는 세 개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밀을 하나 뽑습니다. 자, 밀을 하나 뽑고요. 그리고 아하, 예상대로네요. 여기 다시 가서 일단 밀을, 밀가루를 어떻게 만드신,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설명드리자면, 우선 위층에 올라가시면 여기 밀을 넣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일단 밀부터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wheat를 hopper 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살짝, 아, 자동으로 들어가네요. 자동으로 fishing bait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operate 해줍니다. 아, 아까 설명 못 드린 게 있는데 dialogue는 스페이스바 계속 꾹 누르고 있어도 다 넘어갑니다. 아무튼 그러고 나서 밑에서 다시 이런 곳에서 그냥 클릭을 해가지고 밀가루를 이 항아리 안에 넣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다시 그 남자한테 대화를 걸어보죠.
What's up? That's perfect. Don't worry. What we need for just shove. Just use Flaxfield and don't forget fur.
음, 여기서 조금 더 정보를 얻고, 얻기 위해서 이 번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First pie was what we need first is a raw crayfish. I want you to go and get one and bury
가재 잡으라고 하네요.
Just shove it right into the dirt. Just use either the flax Flaxfield is closest. Is in the north. And don't forget, when you are done,
아하, flax field로 가라, 가서 묻어버리라고 하는군요. 퀘스트 창 다시 켜서 한번 제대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그 가재인데 안 구운 가재를 잡은 다음에 flax field, 어, 뭐 flax field가 가까우니까 사용하도록 하죠. 여기, 여기가 바로 flax field예요.
여기에다가 묻어버리라는 건데요. 일단은 한 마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로 올라와서 낚시터 해보셨죠? 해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다루었죠. 그리고 flax field에서 아, 자동으로 되네요. Cutscene. 시간이 지나고 오, 정말로 맛있는 파이가 될 것 같군요. 이거 파이 만들어서 사람 잡는 건데 아무튼
How are the fish by? Oh, perfect. To give the pie to go if you don't have habit borough. Well, us.
자, 이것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제가 퀘스트 창을 열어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Okay, see you.
Cabbit Burrow, 이게 어디 있는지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필요한 게 감자인데요. 감자는 여기 그 farming patch 근처에 있는 이 엔피씨한테 우클릭을 하고 trade를 누르시면은 어, 아, 이건 할 필요가 없는데 일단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공짜로 감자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뭐 그냥 좌클릭을 하셔서 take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클릭한 뒤에 take one 혹은 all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표시가 다 있죠. 친절하게. 여기가 바로 Cabbit Burrow 하는 곳인데요. 여기 가서 이 감자를 묻어버리랍니다. 아마 여기일 텐데 음, 자동으로 안 되나? Cabbit Burrow. Cabbit Burrow가 아마 이거일 건데요. 일단은 한번 해보죠. 그 원래 old school 하시던 분들은 우클릭 하시, 하실 텐데 그렇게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좌클릭 하시고 그냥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 구, 굽지 않은 감자는 먹을 수가 없도록 되어 있어요. 이것도 old, old school이랑 다르죠. 자, 그리고 다시 그 남자한테 말을 겁니다.
How's that pie come? I don't want to now you have because Okay, see you about.
자, 사 번으로 대화 끝내고, 자, 이제 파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은 모, 모든 것을 다 그 종합해 보죠. 파이 shell, 그러니까 파이 받침대를 갖다가 그냥 아무거나 이런 거나 써보겠습니다. 네, 만들어졌죠. 이제 이거를 구워야 되는데 일단 다시 한번 말을 걸어보죠.
How's that pie coming along? This is grease. Yeah, then bring... Okay, see you about.
네, 이거는 그냥 이 안에 들어가서 구워버리면 됩니다. 여기 렌지가 있거든요. 아, 오븐이네요. 죄송합니다. 렌지가 아니라 오븐이네요. 오븐을 클릭하시면 그냥 자동으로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파이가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이거를 그냥 주면은 들키겠죠. 아무래도. 아, 누가 이걸 먹으려고 하겠어요. 그래서 좀 맛있게 보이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Ugh, that thing. You'll never eat that. I have an idea, though. One of row he carries us so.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밑, 밑에 있는 사람이 한 명, 한 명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사람이 그 좀 향료 같은 걸 가지고 있거든요. 그걸 훔쳐서 뿌릴 생각입니다. 자, pickpocket을 하실 때는 항상 엔피씨 뒤로 가셔서 우클릭하시고 pickpocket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성공 확률이 높아져요. 자, 이거를 비싼 향료를 파이에 넣습니다. 그럼 여기 메시지가 뜰 거예요. 떴, 떴네요. 그 파이가 좀 더 맛있어 보여졌다고.
How are things going? Is it about what to do next? Go for it. What?
아, 대화 안 거셔도 됩니다. 제가 잘못 가이드 했네요. 자, 이제 이 건물에서 위층으로 올라가 가지고 그 여기 뚱뚱한 사람한테 말을 겁니다.
That's me.
아이고, 아이고.
What is this? Well, that's from my boots. Oh, what is it called?
자, 일, 이, 삼 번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세요. 저 이거 번역 안 합니다. 그냥 일 번 선택하겠습니다. 전.
The squish to make up. Well, and thanks. Yes.
Crust.
자, 비위 약하신 분들은 귀 막으셔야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더 이상 이런 건 듣지 않겠습니다. 구역질 소리 듣고 싶어하는 사람 없죠. 그럼 이 번을 선택합니다. 뭐 듣고 싶으시면 일 번 선택하세요. 그냥 쭉 넘어갑니다. 스페이스바 꾹 누르세요. 계속 떼지 말고. 자, 그 다음에
Well, well, <laughs> Rolo certainly won't be wanting you.
어, 자동으로 말 걸거나 되는지 모르, 모르겠네요. 아무튼 말을 겁니다.
Don't. They had to sleep. Well, we best move. Okay, see you.
삼 번 눌러서 대화 끝내고, 자, 이제 뭘 해야 되냐면요. 아까 위층 올라갔던 데를 다시 가서 여기 그 보물상자가 있는데 이거를 열어버립니다. 열면은 아이템이 나오는데요. 인감도장 같은 거인 것 같은데 아무튼 내려가서 다시 남자한테 말을 겁니다.
Great. Done. Don't forget to come back.
자, 이제 아까 그 향료를 훔쳤던 사람한테 가가지고 말을 겁니다. 말을 걸어야 돼요. Pickpocket 하시, 하실 필요 없어요.
For me? Don't you what? No. I... I'll help.
네, 말을 거셨으면 다시 돌아가서 퀘스트 끝납니다.
Well, and it's all... There is that. Good point.
자, 축하합니다. 퀘스트 끝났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어, 생각보다 간단하죠. 보상으로는 어, thieving이랑 cooking 경험치 뭐 그런 것들 얻네요. 그리고 파이 다섯 개 나오는데 이거는 혹시라도 그 에이치피 레벨이 이십 이상이시면 한, 한 번씩 먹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거 어차피 가격 지금 상태로서는 어, 생각보다 많이 나가네요. 그런데 팔리려나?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